자, 이제 온라인 수업 마지막이 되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자, 다음 주에 개학해서 보게 되는데, 개학할 때 여러분들 꼭 여기 대단, 대단원 일까지, 대단원 일까지의 노트 정리 꼭 가지고 와야 됩니다. 노트 정리하는 방법은 제일 처음에 안내했듯이 여러분들 프린트물을 붙여가지고 정리해도 되고, 프린트물을, 어, 프린트물에 있는 내용들을 노트에 정리를 다 해가지고 해도 됩니다. 또 어떤 학생들은 뭐 교과서 처음부터 여기 대단원 일 끝까지 전부 하는 학생들도 있는데, 아, 그런 학생들 아주 바람직하죠. 원래는 다 풀어봐야 될 문제들입니다. 자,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마지막으로 풀어보고 이제 마치겠어요. 자, 십이 번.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이거를 만족시킬 때 에프 삼의 값을 구해봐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문제. 자, 이 문제 봐보면은 문제에서 에프 사가 구라 그랬네요. 에프 사가 구다. 그 다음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 표현 있죠? 이 표현. 자, 지난 시간에 아마, 아니, 예전에 선생님이 얘기했을 텐데, 이 표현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표현해야 되느냐? 자, x가 먼저 삼이다. x가 삼이다. 그럼 삼 대입해 보라 그랬죠. 삼 대입하고 싶잖아요. 그럼 여기가 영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삼 대입해 보면은 얼마냐면 구, 이, 십팔. 삼 대입해 보면 삼 에이 마이너스 b가 영 되죠. 음, 그 다음 a와 b를 찾을 수 있겠네. 보니까 에프 사가 또 구라 그랬잖아. 그럼 사 또 대입해 봐야지. 그럼 사 대입해 보면 여기가 에프 사가 되겠잖아요. 에프 사. 그러면 여기가 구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사 대입하면은 사, 사, 십육에다가 삼십이 플러스 사 대입하면 사 에이 마이너스 b. 이 값이 얼마다? F 방금 사였으니까 구가 되겠죠? 그러면 계산해 보면은 바로 빼볼까요? 바로 빼보면은 여기서 그냥 바로 빼보죠. 그러면 얼마예요? 삼십이에서 십팔을 뺐으니까 마이너스 십사. 이 빼보면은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구가 되니까 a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오가 된가요? 이렇게 되죠. A가 마이너스 오예요. A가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십오, 그럼 b는 삼 되겠죠. 어. A와 B를 먼저 어, 이가 여기에서의 삼 대입하는 거랑 여기서 사 대입하는 걸 통해서 A와 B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 다음에 이제 얘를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죠. 자, 얘는 x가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 얘 그냥 쉽게 나누면 안 된다 그랬어요. 어떤 조건을 꼭 달아놓고 해야 된다 그랬냐면 선생님이 이렇게 해야 된다 그랬지. 영이 아닐 때만 나눌 수 있다. 그러니까 x가 삼이 아니라는 조건을 달아놓고 나눌 수 있다.
이렇게요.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요. 그 다음에 x가 삼이 아닐 때는, 아니, x가 삼이 아닐 때는 이렇게 되고 x가 삼일 때는 어떤 값인지 현재 모른다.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 그랬어요. 연속. 그러면 아까 이것도 지난 시간에 봤던 분수 형태잖아요. x가 삼에서는 연속은 안 됩니다. 근데 문제에서 모두 다 연속이 된다 그랬기 때문에 x는 삼에서 연속이 돼야 돼요. x는 삼에서 연속이 되려면은 극한값이 함수값하고 같아야 되겠죠? 근데 문제에서 에프 삼을 물어봤으니까 함수값을 물어봤잖아요. 함수값. 그러면은 연속이라는 걸 써봅시다. 연속이 되려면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극한값, 극한값 이게 함수값과 같아야 된다. 그러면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아야 연속이 되고 삼에서 연속이 돼야 모두 다 연속이 된다고요. 논리적으로 생각합시다. 그러면 이거 영분의 영 꼴이 되는가? 삼 대 이 배분, 아까 삼 대 이 배분 영 되는 거 확인했었죠? 인수분해가 돼야 돼요. 이, 일, 일, 삼 마이너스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이엑스 플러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이군요. 엑스 마이너스 삼. 그러면 약분 삼 대 이 배분 얼마가 돼요? 그렇죠. 칠이 되죠. 그래서 이 극한값이 함수값과 같아야 되니까 에프 삼은 칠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좋은 문제였어요. 자, 십삼 번. 닫힌 구간 영에서 사. 그렇죠. 영과 이 말이죠. 자, 여기서 정의된 이 함수다. 물음에 답해보라. 자, 일 번 다항함수 에프엑스를 구해봐라. 자, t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땐 x가 무한대로 가는 게 아니라 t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고 있어요. 참고로 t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여러분들 되도록이면은 치환 바꾸라 그랬죠. t를 마이너스 뭐, 뭐 마이너스 문자로 바꿔가지고 하는데 뭐 t란 문자를 써버렸네요. 그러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무한대라고 이렇게 바꿔보면 이렇게 되겠지. 어, t를 마이너스 뭐 마이너스 t, 이렇게 t를 마이너스 t로 바꿨어요, 선생님이. 미안하지만 그러면 여기가 일 마이너스 t가 되겠죠. t를 마이너스 t로 바꿨으니까 여기가 일 플러스 엑스티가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t가 무한대로 간다. 그럼 t가 무한대로 가면 여기만 무한대로 간다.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다. 최고차만 본다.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x가 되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x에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네요. 이게 에프엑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에프엑스는 여러분들 알고 있다시피 이거 영과 이, 영과 이를 지나면서 위로 볼록인 이런 함수잖아요. 어, 이런 함수. 근데 문제에서 뭐라 했냐? 영에서 사까지 폐구간이래요. 영에서 여기서부터 사까지만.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되잖아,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문제에서 최대값 물어봤네. 최대값. 이렇게 위로 볼록, 위로 볼록인 이런 곳에서 대칭이죠. 이게 대칭축. 당연히 여기에 영이고 이니까 여기 일이 되겠죠. 그러니까 일에서 제일 높아요. 일 대입해 봅니다. 일 대입해 보면 여기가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최대값은 일. 자, 최소값 딱 봐도 사일 때 제일 낮죠? 사 대입하면 되겠어요. 사. 사 대입해 보자. 그러면 사. 여기는 이니까 마이너스 팔. 그래서 최대값과 최소값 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프를 꼭 그려봅시다. 자, 십사 번. 연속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네 점을 지날 때 에프엑스와 에프엑스는 x는 열린 구간에서 적어도 몇 개의 실근을 갖느냐. 자, 실근이라고 하는 거. 두 그래프의 교점이라고 그랬는데 방정식의 실근이라고 하는 거 두 그래프의 교점으로 인식해라. 그러면 이 그래프는 이, 이 방정식은 어떤 그래프와 어떤 그래프냐? y는 에프엑스와 y는 엑스와이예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게 편합니다. 이렇게 뭐 풀이 보면은 이렇게 넘겨서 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하는 게 사실은 더 쉬워요. 그러면 좌표 평면에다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y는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일, 영을 지난대요. 마이너스 일. 여기를 지나는구나. 그 다음 영, 마이너스 이를 지난대요. 여기를 또 지나는구나. 일, 이를 지난다 그랬으니까 여기를 지나고, 그 다음 이, 이를 지난다 그랬으니까 여기 일이면은 또 여기를 지난대요. 마이너스 일, 영, 영, 이, 마이너스 이, 일, 이, 이, 일 여기를 지난대요. 그 다음 그러면은 y는 에프엑스는 어느 정도? 아, 뭐 대충 이런 모양 그려지겠죠. 그 다음에 열린, 그러면 y는 x를 그려야 되니까 y는 x는 이렇게 그려지겠잖아. 여기 지나고 여기 지나고 여기 지나고 이런 식으로. 그런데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서부터 어쩔 수 없이 여기는 지나야 돼. 문제에서 게다가 연속이라 그랬잖아요. 연속. 자, 그러면 개구가 마이너스 일부터 이건 점이 아니죠. 열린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이 이걸 얘기하는 거죠. 마이너스 일부터 이 여기 구간에서 보면 몇 개의 실근, 실근이라고 하는 건 두 그래프의 교점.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의 교점이 몇 개냐 그 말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교점 몇 개냐? 여기서 교점 있잖아요. 여기서 교점 있죠. 또 여기서 교점 있죠. 그러니까 몇 개예요? 세 개죠. 어, 근데 여기 앞에 적어도란 말이 붙었네? 그렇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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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나는 것은 막 이렇게 복잡하게 가면서, 복잡하게 가면서 갈 수도 있는데, 단순하게는 이렇게. 그래서 최소한 세 개는 갖게 된다. 그래서 교점이 세, 최소한 세 개는 갖게 되니까 실근도 최소한 세 개는 갖게 된다. 이렇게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동안 온라인 수업 들으면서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나중에 교실에서 보도록 합시다. 안녕.